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누구십니까?
네, 저는 양정자이더샵sk뷰 민간임대 담당자 김지혜 과장입니다.
김지혜 과장님이십니까?
네, 네.
오늘 저희가 여기서 어떤 이유로 만났습니까?
저는 이제 202동이 주력 상품이고요.
네.
저희가 19평형, 네, 19평.
99평형. 아, 19평.
<laughs> 네, 19평 민간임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민간 임대면 여기는 임대로 들어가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일단 10년 동안 고객님이 살아보시고, 그리고 10년 후에 고객님이 분양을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을 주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 10년 살아보고 이제 분양받고 싶으면 분양받고 아니면은 그제 나가도 되죠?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런 좋은 조건인데 여기는 아파트 이름이 뭐죠?
양정자이더샵 SK뷰라고 해서 재개발이었던 양정 1구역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양정 1구역이 뭐 최근에 커뮤니티가 핫해가지고 인기 많다 하던 그 아파트 맞아요?
맞습니다. 제가 커뮤니티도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커뮤니티를 다 이용할 수 있나요?
그럼요. 입주민 누구나 커뮤니티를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럭셔리한 커뮤니티 안쪽에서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럼 그런 커뮤니티에서 주거하면서 10년간 임대로 살 수 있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러면 그 허그 보증 나왔나요?
저희가 마침 허그 보증이 승인이 떨어졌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100% 허그 보증까지 고객님이 안전하게 전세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아, 예. 이런 대단지 아파트에서 뭐 전세 사기 당할 일이 있습니까?
아유, 절대 없죠. 허그 보증은 아시다시피 나라에서 보증을 해주는 사업이기 때문에 전세 자금은 요새 워낙에 아시잖아요.
네네. 네.
사기율도 굉장히 높은데 저희는 100% 보증이 들어가 있는 상품이라 전혀 사기를 받을 염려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런 장점이 있는 안전한 아파트를 제가 왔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총 세대수가 몇 세대나 됩니까?
저희가 총 2276세대고요.
2276세대.
네, 엄청 큰 대단지죠.
네. 거기서 양정, 여기는 자이입니까?
네, 저희가 마침 이 단지는 시공사가 자이가 GS건설이 시공을 맡았습니다.
네. 양정 자이.
네.
한번 뭐부터 볼까요, 그럼요?
고객님 먼저 커뮤니티 먼저 보고 갈까요?
커뮤니티 보러 갈까요?
네.
그래서 뭐래요?
바로 옆쪽에 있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이쪽으로. 네.
커뮤니티에서는 제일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일단은 가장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게 헬스장이잖아요.
헬스장, 수영장 없죠, 여기 있어요?
네. 수영장은 아쉽게도 없지만 관리비 많이 드니까요.
아, 수영장 있어요. 아, 네네네.
<laughs> 네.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테크노짐이라고 해서 네, 이태리산 최고급 그 짐이 들어와 있어요.
테크노짐.
기구가.
기구가, 아, 좋은 기구 그렇습니까?
네. 한 대가 엄청 금액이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크노짐이라고 이태리산.
네. 무슨 짐요? 테크노짐? 이태리산.
네. 바로 직수입한 상품이라 보시면 되고요.
아,
커뮤니티가 바로 옆쪽이에요.
여기입니까?
네.
이거 지금 오픈되어 있습니까?
지금은 저희가 이제 입주 지정 기간이에요.
네.
저희가 사업 승인이 올해 25년 1월 31일 날 났기 때문에 지금은 입주센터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입주 센터로만 이용을 하고 있고, 안에 봅니까?
네. 이제 향후에는 이제 직접 고객님이 사용이 가능하신데 오늘은 어떤 시설물이 있는지부터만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네. 아, 대충 볼까요? 와, 이거 맞네.
엄청 고급스럽죠?
네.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시면은
아, 사우나 있네. 사우나. 고객 행위 입주는 매우 많다.
<laughs> 지금 입주를 한 상품이라 이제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다는 얘기겠죠. 이쪽으로 가시면 고급 리조트에서 보실 수 있는 최고급 사우나. 가장 기대하시는 부분이잖아요. 내부는 아직 볼 순 없지만, 네, 남녀 사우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아, 사우나. 사우나 따로 있네요, 그죠?
네.
저기는 여자고. 또 뭐 있습니까?
제가 듣기로는 히노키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히노키탕.
네.
또 있고.
그리고
그거는 뭐 테크노짐인가 지금 못 봅니까?
지금은 볼 순 없는데 여기 지금 직진하면 여기가 저희가 헬스장이에요.
네.
피트니스 센터인데 지금 안쪽은 아마 촬영이 안 되거든요.
안 돼요.
네, 위치만 일단 알려드리고요.
뭐 있는지만 봐야 됩니까?
요 옆쪽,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네, 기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 트랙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네, 지금 저희가 입주 지정 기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3월 3일부터 6일까지는 실제로 고객님이 오셔서 실물 관람 가능하세요.
네. 아, 막아놨네. 들어가면 안 되네, 맞죠?
네, 지금은 안 되고 3월 3일부터 6일까지는 저희가 관람하게끔 승인을 받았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은 못 보내, 그럼 결론, 그죠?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내 체육관인데 제가 위쪽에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어디 갑니까? 위에서요?
네.
아, 이게 이제 입주가 시작하니까 뭐가 좀 준선하다 해야 되나?
<laughs> 그렇죠. 요 계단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이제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용하겠습니다.
얘가 그럼 2층으로 되어 있습니까?
네, 커뮤니티 시설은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커뮤니티 시설이?
2층 올라가면은 또 다양한 부대 시설을 보실 수 있는데 이제 위에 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네네. 일단 다 내부는 못 본다는 말이다, 맞죠?
네, 지금 아쉽게도 막아놨네요.
이용하려면 언제부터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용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입주자 협의회가 이제 설치가 되면 그때부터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지금 금액 정해지고 뭐 이렇게 되면 되는 겁니까?
그렇죠.
여기 지금 그 임대 세대가 총 115세대입니까?
맞습니다. 저희는 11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금액은요?
금액은 2억 초반대부터 임대가는 네, 시작된다 보시면 되고 최고가도 2억 4천 넘어가지 않을 예정이고요.
2억 초반. 아, 2억 초반에서 이제 2억 3천이면은 여기 이제 10년간
2억 3천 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임대로 거주를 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는 장점이 이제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하다는 거.
자금 대출 몇 프로 됩니까?
최고 90%까지 가능한데요.
80%? 90%?
이제 고객님의 컨디션에 따라 다르니까 80에서 90%까지 최고.
신혼부부? 네. 그럼 90% 하면은 한 2100만 원 있으면은 좀 이자 저렴하게 해가지고 한 10년 살겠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거는 아시다시피 고객님의 컨디션은 개별적으로
고객님의 컨디션에 따라서 다릅니까?
네, 그렇죠. 은행권의 업무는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자세하게 담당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일단 그런 쪽 부분도 상담이 가능하시네요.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을 보시면 카페테리아고요. 내부는 지금 들어갈 순 없지만, 네, 그 안쪽으로는 키즈룸이에요.
네. 내부를 못 보네, 맞죠? 아, 저또 지나서 뭐가 있네요.
네, 이렇게 어린이들 놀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골프 연습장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안에는 아쉽지만.
골프 연습장. 이건 못, 아니, 못 보고.
근데 여기에 특장점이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GDR 아시죠? 골프 치시는 분들 GDR.
GDR이 뭡니까?
GDR이라고 이제 그 골프를 쳤을 때 동체 확인이 되는 최첨단 시스템이에요.
네네. 아, 그게 들어와요, 여기.
네, 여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여기 가면 이제 GDR을 이용할 수 있습니까?
네, 그거는 이제 고급 호텔에서 누릴 수 있고, 뭐 요새는 회원권으로 요새는 분점을 많이 만들었더라고요.
네. 네네.
그거를 이 아파트 단지 내에서 고객님이 직접 이용하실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런 또 좋은 게 들어왔네요.
네.
근데 상당히 이게 넓다, 맞죠?
엄청 넓죠.
사람이 많이 다니라고 해서 그런지 복도가 넓게 다 나왔네요.
<laughs> 그리고 저희 단지의 가장 큰 장점이 사실 1단지, 2단지, 3단지가 나눠져 있지만 202동은 2단지 이 지금 보시는 커뮤니티를 순수하게 100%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게 무엇보다 큰 장점이에요.
답답한 게 없네요, 여기. 네. 네. 아, 멀리서까지 안 와도 된다, 이 말입니까?
그렇죠. 우리
그럼 여기서 그럼 커뮤니티가 2단지밖에 없네요.
각 단지에는 배치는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메인은,
가장 메인 단지가 2단지다 보니까 2단지 커뮤니티는 1단지랑 3단지, 죄송한 얘기지만 중에서 가장 좀 규모가 크다 이렇게 보실 수 있다.
네.
보실 수 있고요. 옆쪽이 이제 작은 도서관이에요.
일로는, 아, 어디요?
요 옆쪽이에요.
여기.
네. 작은 도서관인데 자, 내부가 보이지 않죠?
여기 도서관. 네. 아, 조명은 예쁘네.
여기가 저희가 교보문고랑 연계를 해서 예, 신상이 나오잖아요.
교보문고랑 연결됐습니까? 도서관을? 네.
그러면 다 배치를 해놓을 예정입니다.
책을요?
책을요.
아, 교보문고.
요새 워낙에 노벨상도 한국에서 탔기 때문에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 네네네.
굉장히 좋아할 장소라고 저는 감히 생각됩니다.
아, 교보문고에서 나온 책들 다 볼 수 있네요, 그럼요.
네, 신상책을 모두 배치해 놓을 예정이라고 하네요. 제가 이걸 한번 보니까 책장이 굉장히 좀 넓게 분포가 되어 있고 여느 아파트랑 좀 차별화가 될 만큼 많은 책을 구비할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네. 안을 못 봐서 아쉽다, 맞죠?
아쉽죠? 3월 3일 이후에 내방해 주시면 됩니다.
3월 3일 날 오면은 이제 손님들 오시면 다 볼 수 있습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여기 나가면은 어딥니까?
네, 이쪽으로 나가면은 바로 1층.
1층. 일단 3월 3일 날 오면은 여기를 이제 커뮤니티 공간을 다 보실 수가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이 3월 1일입니까?
오늘 3월 1일 3일절이네요.
안타깝다, 맞죠?
그럼요. <laughs> 3월 3일부터 6일까지는 공개적으로 개방을 하게끔 되어 있으니까요.
네.
저희 현장 바로 뒤쪽이 동의의료원이에요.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인프라가 너무 좋은.
동의의료원. 어디 계단으로 바로 연결되네요, 맞죠?
예, 그래서 혹시 뭐 그럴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병원을 갈 일이 있으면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바로 가실 수가 있네요.
네.
1단지. 이제 그럼 저희 이제 뭐 보러 갑니까?
저희는 이제 내려가서 세대 한번 관람해볼, 네, 한번, 네.
네. 세대 한번 볼까요? 이제 드디어 어떤 집을 2억 초반으로 살 수 있는지.
이런, 맞습니다.
10년.
예, 10년 동안 임대로 거주를 하시면서 이런 인프라를 누려보실 수 있는 저희 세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어찌 보면 진짜 절호의 찬스다, 맞죠?
그럼요.
아파트 임대동 10년 임대는 거의 못 봤는데, 저는.
사실 전세에 거주를 하시는 분들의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4년을, 최장 4년을 살고 퇴거를 해야 된다라는 불안감이 사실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여기는 10년을 보장해 드려요.
10년.
네, 10년을 보장해 드리기 때문에 그동안 고객님이 누릴 거 다 누리시다가 이제 분양을 받으셔도 되고, 그거는 네, 고객님이 절이에요.
좋네. 네. 살다가 분양도 가능하고, 맞죠? 저거는 뭡니까? 저 절입니까?
바로 뒤쪽에 절이 있지만 저희 현장이랑 202동이랑 거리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뭐 종교시설은 고객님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뒤쪽으로는 뭐 세종고등학교, 뭐 부산 진여고, 양정고, 그리고 중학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다 초등학교 가깝죠?
네, 초등학교 가깝습니다. 저희가 현장이 사실 좀 경사가 있기는 해요.
하지만 엘리베이터
그런데 네, 지금 보시면 엘리베이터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평탄화 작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까지 그러면은 이동하면 한 얼마나 걸려요?
엘리베이터 두 레벨만 타면 되시기 때문에 제 걸음으로서는 우리 202동에서는 뭐 3분 내외?
네. 3분이요?
네.
엘리베이터 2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드디어 이제 보러 갑니까?
네, 이제 드디어 보러 가겠습니다.
예, 그럼 바로 보러 가겠습니다.
네. 네.
아, 여기가 이제 임대동입니까?
네, 맞습니다. 임대동 요 전체 보시면은 202동이고요.
몇 동이죠?
115세대.
115세대 202동 한 개 있는 겁니까?
네, 한 개 동. 지금 여기에 지금 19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9평.
네.
19평에 이제 10년간 2억 1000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2억 초반대부터 시작을 해서 고객님이 층수에 따라 뭐 금액 차이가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니까요.
네. 네네네.
고객님이 좋은 호실 가져가시고 싶으시면은 빨리 문의 전화를 주셔야 되겠죠?
네. 빨리빨리 하면은 같은 가격으로 좋은 동을 하겠다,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입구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구. 우와, 저, 행주 아닙니까, 저거?
<laughs> 맞아요. 저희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 네.
이제 시작했어요. 행주 엄청 많네요.
<laughs> 네, 여기가 202동 입구동이고요.
와, 이 오색빛깔 행주도 있고, 네.
네.
여기가 전세자금 대출이 최대 90인데 일단 80% 보고, 이러고 나와 있네요.
네.
100% 전액 보증보험 되고, 확정 분양가 7천 5천만 원. 민간 임대 아파트 양정자이더샵.
그리고 저희가, 그렇죠.
전세가로 내집 마련. 네.
그리고 신흥주거타운이라 적혀 있는데요.
네, 요거요?
저희가, 예, 연양 라인 저번에도 제가 언급을 한번 했었는데, 여기가 양정 연상동 라인으로 8,000세대가 넘게 지금 다 지어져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앞으로 만여 세대로 더 커질 예정이고요.
네네네.
완전 신흥주거타운이기 때문에 뭐 인프라는 말할 것도 없고요.
네. 그렇죠.
네.
볼까요, 그만해.
네.
보시죠. 아니, 예, 뭐 이게 사람들도 많이 왔습니까?
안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직 공개 전이어서
네.
이게 실내 들어왔네요.
네, 드디어 이제 세대를 보여드릴 수 있는, 네. <laughs> 어머.
여기가 19평형입니까?
네, 맞습니다. 여러 평이고요. 먼저 방 하나가 단독으로 독립이 되어 있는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창문이 상당히 크네요.
네, 그렇죠.
다른 그 임대동에 비해서는 상당히 창문이 크게 잘 나왔네요.
잘 나왔고, 특히 보시면은 저희 LX 하우시스예요. 가장 고객님들 창호로 좀 선호하시는 브랜드가 아무래도 자이시공이다 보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LX. 네. 네. 결로 예방도 잘 되고
네.
작은 방이 아늑하네요.
여기는 뭐 서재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침실 단독으로도 사용을 하셔도 되고, 옷이 많다 하시면 드레스룸으로 고객님 장을 짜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요새는 워낙에 니즈가 다양하다 보니까 고객님 기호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네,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기호에 따라서. 근데 안에 분위기가 상당히 깔끔하고 세련되고, 네, 좋네요.
화이트 톤으로 너무 이쁘죠? 그렇죠. 네. 저희가 주방을 보시면 기본 제공 품목이에요. 삼국 후탁 하츠 제품 들어가고요.
네, 3구.
상단에 후드 역시 한샘 제품으로 제공해 드린다 보시면 되고요.
네, 한샘호도 들어오고, 뭐 이런 거.
전체적으로 네, TV폰 기본 제공해 드립니다.
싱크팔로.
넓죠? 굉장히 와이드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사용도에 굉장히 쓸모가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 이거 절수 패널도 있고.
절수 페달까지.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주방 겸 거실 겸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안방 겸 고객님 기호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야, 스위치도 이쁘네요.
네, 깔끔하게 뚝 떨어지죠?
여기가 이제 욕실인데도,
비데는 기본 제공 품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네. 여기는 그냥 진짜 뭐 여성 혼자 사시면 남자 혼자 나오고 좀 혼자 사시면,
너무 좋죠. 그리고 신혼부부도 저는 충분히 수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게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커요.
네. 아, 이 공간 냉장고 놓으면 되겠네요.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칸막이가 막혀 있는 경우에 제가 뭐 90cm, 100cm를 쓰고 싶어도 한계가 있거든요.
네.
여기 폭은 굉장히 넓기 때문에 고객님이 매우 큰 냉장고를 가지고 오셔도 충분히 넣을 수 있고요.
네.
공간이 위쪽으로 남는다면은 별도의 선반을 짜셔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야, 이게 진짜 혼자 살기 진짜.
너무 좋죠. 여기는 진짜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때는 1.24대 1이에요.
주차는 왜 몇 됩니까? 1.24 대 1.
네, 한 대는 무조건 이제 기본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월패드 보시면은 제가 임대 아파트에서 보기 힘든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디밍 시스템이 돼요.
아, 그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명을 눌러서 여기 조도 조절이 되거든요. 이렇게 줄여졌죠.
이야. 네, 한번 해보시죠.
한번 해드릴게요.
예.
이거는 정말 옵션으로 들어가는 상품이에요. 이렇게 조절되는 거는.
예. 어두워졌네요.
네, 이렇게 중간 톤으로 하셔도 되고요.
예.
이거는 고객님 기호에 따라서 최대한 밝게 한번 해볼까요?
최대 밝기로 해보십시오. 예.
진짜, 와, 눈으로 보면은 확 표가 나는데, 영상으로는 담기는지 모르겠다.
그렇죠. 네, 고객님 요거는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는 거.
네, 와, 좋다, 맞죠? 이게 진짜 좋네.
네, 그렇죠. 이게 자이 smart home wall pad라고 해서 뭐 엘리베이터나 난방, 에너지도 내가 얼만큼 사용했는지 실사용 에너지까지도 확인 가능하시게끔. 요게 굉장히 월 패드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야, 완전 최첨단 월패드를
방문 차량. 네, 이것도 누려 보셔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그렇죠.
했네요. 와, 이건 진짜 뭐 또 임대로 10년이니까는 부담 없이
네. 그러니까 고객님 니즈에 따라서 집을 이쁘게 꾸미시고 뭐 10년 동안 장기 거주하셔도 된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가 말 그대로 임대 상품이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고요.
좋네, 맞죠? 주택세 포함 안 되고 세금 걱정도 없고
전혀 없습니다. 뭐 양도세, 취득세 전혀 걱정이 없는 상품이라 보시면 되고요.
10년 동안 걱정 없이 맞죠?
네, 전세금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받아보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야, 완전 이거 발코니도 잘 나왔네.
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배기 시스템이 있어요.
네. 아, 요거요.
네, 환기 기능의 시스템인데 요게 일단 기존에 우리 집 방이 따뜻하잖아요.
환기되는 그런 거 있네요. 네네네.
이 공기를 순환을 해서 재활용을 하는, 네.
아, 난방비를 또 절감해주는.
그럼요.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는 전열 교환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당연히 들어가는 제품이지만 요것도 고객님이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 그리고 여기는 발코니 공간이고요.
이야, 발코니는 안 나가겠다.
발코니 공간은 네, 앞쪽에 보시면은 유리난간이에요.
보일러도 있네, 맞죠? 정문이 보입니다. 아, 맞네. 유리난간이네요.
엄청 개방감 있죠. 그래서 저희가 햇빛이 들어오면 굉장히 싹 들어와요. 방해 없이.
이거는 실외기실입니까?
여기는 실외기실.
이야, 실외기실도 크게 잘 나와 있다, 맞죠?
여기도 고객님.
이거는 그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김지혜 과장 찾아주시면 되고요.
네, 김지혜 과장님.
네, 김지혜 과장 찾아주시고요.
네.
연락 옆쪽에 떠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번호.
아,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laughs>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왼쪽.
왼쪽?
네, 왼쪽 팔 되면 왼쪽 팔.
<laughs> 아, 왼쪽.
그렇죠. 예, 여기입니다.
아, 여기, 여기. 네.
예, 이 번호로. 네네네.
네, 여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거는 보려면 몇 시까지 와야 돼요?
시간은 5시까지 예약을 주시면 되는데, 전화 주시면은 고객님이랑 미리 약속을 정해서, 왜냐면 워낙에 고객님들이 많이 오실 예정이어서 미리 약속을 정하고 꼭 담당자가 지정이 되어서 내방이 가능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꼭 연락 주시고 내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